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다 라고 하면은 막 거의 스카이, 서성한 이 정도 되는 분들이 갈 것 같은, 진짜 고학벌 분들이나 쓸 수 있을 것 같은 곳인데 그래도 수도권 대학교신데도 거기 당당하게 합격을 하신 거잖아요. 스펙이 얼마나 좋으시길래 거기 합격을 하신 거예요?
저는 진짜 스펙은 별 볼 일 없고 전공학점 같은 경우는 3점 초반 정도? 그래서 총합으로 해도 3점 뭐 초중반 뭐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학점도 뭐 높지도 않고 그나마 조금 차이점이라고 했다면은.
안녕하세요. 찌릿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수도권 야간대 학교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하고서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에 취업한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터뷰를 해주시는 분은 편의상 오레오라고 부르겠습니다. 오레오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현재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에서 설비기술 직무를 담당하고 있는 오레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도체 연구소에서 설비기술 쪽이면은 간단하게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 거죠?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뭐 메모리 사업부나 파운드리 사업부의 설비 기술과 뭐 크게 다르지 않은 이제 설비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반도체 연구소라는 이름에서 오는 뭔가 이제 뭐 엄청난 뭐 대단한 연구를 하고 뭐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있긴 하지만 제가 이제 뭐 동기들과 얘기를 해봤을 때는 다른 사업부의 설비 기술과 크게 차이는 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하는 업무라고 하면은 이제 반도체 공정이 진행되는 데 있어서 그 반도체 설비가 제 역할을 잘 하고 그 역할을 꾸준하게 변함없이 24시간 동안 잘 가동할 수 있도록 설비들을 관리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약간 그러면은 이게 양산을 하기 전에 이게 실제로 잘 돌아가는 공정인지를 한번 돌려보는 곳인 건가?
꼭, 꼭 그렇진 않아요. 제 양산에 관련된 업무도 하고 뭐 테스트에 관련된 업무도 하는데 그냥 단순하게 사업부랑 그렇게 크게 차이를 두지 않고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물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연구소다 보니까 이제 사업부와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게 어찌 보면 파운드리랑 메모리의 차이일 수도 있긴 한데 소품종 다생산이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메모리 사업부 쪽, 그리고 파운드리 사업부 쪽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품종 소량 생산.
어, 음,
그러니까 종류가 되게 많은 건데 이제 반도체 연구소 쪽은 아무래도 이제 파운드리 쪽과 조금 더 닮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다양한 품종들을 시험 삼아 아니면 또 진짜 양산 목적으로 만들어 보는 그런 곳에서 설비 기술 쪽을 담당하고 계신 거네요.
그렇죠, 네.
그런 삼성전자 반도체 연구소다라고 하면은 막 거의 스카이, 서성한 이 정도 되는 분들이 갈 것 같은, 진짜 고학벌 분들이나 쓸 수 있을 것 같은 곳인데 그래도 수도권 대학교신데도 거기 당당하게 합격을 하신 거잖아요. 스펙이 얼마나 좋으시길래 거기 합격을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진짜 스펙은 별 볼 일 없고 전공학점 같은 경우는 3점 초반 정도? 그래서 총합으로 해도 3점 뭐 초중반 뭐 이 정도거든요.
음.
그래서 학점도 뭐 높지도 않고 뭐 입사할 당시 뭐 제가 인턴 경력이나 다른 특별한 눈에 띌 만한 그런 경력도 없었고 뭐 별다를 건 없었고 그나마 조금 차이점이라고 했다면은 중고 신입으로 들어왔다는 점?
역시 중고 신입이면은 그 전에 계셨던 직장은 뭐 중견이나 중소 뭐 반도체 관련 회사였던 건가요?
네, 저는 반도체 장비 업체에서 한 2년 정도 일하다 왔고 중견 기업이라고 보는 게 맞죠. 중소기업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그 중견기업에서의 2년 경력이 좀 삼성전자를 취업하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됐다고 보시나요?
제 생각에는 많은 도움이 됐었을 것 같아요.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봐도 다른 데서 그래도 회사 경력, 회사 경험을 해본 사람이 신입 연봉 받고 들어오고 싶다는데 굳이 그거를 회사 입장에서 싫어할 이유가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회사 입장이라고 봐도. 그래서 네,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도 같은 비슷한 사람이라면 회사 경험을 해본 사람을 뽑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중고 신입은 가성비가 좋죠. 그렇죠. 뭐 제가 봐도 저도 뭐 중고 신입으로 들어갔던 적이 있는데 중고 신입들은 일단 회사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일단 좋죠.
네, 그렇죠.
한 번은 또 검증이 됐던 사람이니까.
그렇죠. 어쨌든 한번 한 회사에서 뽑혀서 일을 해봤던 사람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예 뭔가 검증이 안 됐던 사람을 뽑는 것보다는 그래도 한번 중견기업 같은 곳에서 취업을 했던 분들이 검증이 한번 됐으니까 뽑았을 때 리스크가 조금 덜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선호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원래 그 직무 경험을 반도체 쪽으로만 계속 쌓으셨던 거예요?
그쵸. 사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대학교 4학년 1학기 때까지도 제대로 방향을 못 잡고 있다가 이제 4학년 2학기 돼서야 이제 아, 취업을 해야 되는데 난 어디로 가야 될까? 이제 전 엄청 준비가 늦었던 거죠.
음,
그래서 4학년 2학기 돼서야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이제 생각을 하다가 이쪽이 그래도 조금 아무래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꽤 큰 산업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반도체 쪽으로 생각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부터 뭐 부랴부랴 뭐 좀 이런저런 것들도 찾아보고 뭐 취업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때 좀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사실 특별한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럼 반도체 직무 경험으로는 뭐 따로 특별히 쌓은 그런 뭐 경력이나 경험 이런 게 있으신가요?
경력은 전혀 없고 경력은 아까 말씀드린 그 전 직장 그 정도가 전부고 경험이라고 치면은 이제 그걸 좀 찾아보시면은 대학 각각 뭐 대학교들에서 하는 그런 반도체 교육들이 있어요.
네, 네.
좀 뭐 한 몇십만 원 돈을 내야 될 텐데 그런 거 몇 번 들으러 갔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뭐 그게 직접적으로 반도체 제가 취업하는 데 도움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큰 그림에 대해서는 한 번씩 다 교육을 해주니까 개인적으로는 도움이 되긴 했던 것 같아요.
그쵸, 뭔가 그래도 어쨌든 그 자소서를 쓸 때도 이 반도체 산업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있을 때 그거를 좀 자소서에 녹여내기가 쉬우니까 한번 배우면은 좀 면접이든 자소서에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경력이나 경험으로 쓰기는 좀 경력으로 쓸 수는 없어도 교육을 배우는 게 자소서나 면접에서 이제 내가 머리에 든 컨텐츠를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거니까 그런 쪽에서는 어떤 교육도 직무 경험으로 쌓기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네. 그렇죠.
그럼 회사 동기 중에 중고 신입이 비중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는데 제 체감상으로는 한 30% 정도는 그래도 중고 신입인 것 같아요. 다들 전 회사가 어딘가에서 다니다가 이제 넘어온 친구들이 한 30% 정도? 그 나머지가 이제 진짜 생신입?
생신입이면 거의 뭐 대학 졸업하자마자 바로 들어오고 이런 사람들인가요?
그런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뭐 취준이 좀 길어져서 좀 조금 늦어진 애들도 있고 뭐 여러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동기들의 취업, 딱 취업했을 때 동기들의 한 평균 연령이 몇 살 정도 됐나요?
그게 동기가 많은 엄청 많잖아요. 삼성에선 사람 많이 뽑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저랑 이제 가깝게 지냈던 동기들은 다들 조금 연령대가 있긴 했는데 그러니까 남자 평균 한 28, 아홉, 여덟, 아홉, 29, 28?
아,
여자는 한 25, 26, 25.
28, 아홉.
일단 여자가 많이 없었어가지고 평균 내기가 좀 그러네요. 어쨌든 여자애들이 다 좀 어렸었어요. 저랑 좀 가깝게 지냈던 애들은 좀 어렸어가지고 한 25, 남자는 한 28?
그래도 그럼 뭐 학교 남자 딱 졸업하고 나면 26이니까 한 2, 3년 정도는 준비하고 뭐 경력을 쌓든 뭐 진짜 생 취준만 하든 그 정도 시간을 보내고 난 다음에 합격을 하는 거네요.
그쵸. 그쵸. 그랬던 뭐 애들도 있고, 뭐 너무 이게 일반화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게 너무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어가지고, 뭐 어쨌든 그냥 진짜 졸업하자마자 바로 들어온 남잔데 26인 애들도 있고, 남잔데 그 뭐 면제받거나 이래가지고 24에 들어온 애들도 있고,
음,
케이스는 참 다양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진짜 늦게 들어와서 뭐 29, 30에 들어온 사람도 있고, 여러 케이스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보면 수도권 대학이면 이제 저는 지방대 출신인데 동기들 보면은 아, 뭐 내가 지방대인데 무슨 대기업이야 약간 이러면서 본인의 눈높이를 좀 낮추는 애들이 많아요. 지방대는 그런 게 있었는데 좀 오레오님 주변의 동기들은 좀 이렇게 취업 난 어느 정도 하겠다라는 그런 눈높이가 어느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높지 않은 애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 눈높이가.
예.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눈높이를 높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기가 가고자 하는 목표가 높으면은 그 언저리로 갈 텐데 그 목표가 애초에 좀 낮으면은 그 낮은 그 언저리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 눈을 좀 높이는 게 취업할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생각보다 쫄 필요 없다.
네, 생각보다 쫄 필요 없다.
내가 학벌이 구리니까 나는 뭐 대기업 못 가겠다 이렇게 쫄 필요 없다.
네, 네, 맞아요. 딱 그 말이었어요.
그럼 이렇게 처음에 취준하실 때도 이제 되게 불안하고 막막할 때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도 나는 여기 미만으로는 안 간다 이런 눈높이가 있었어요. 첫 취준 때.
아주 디테일하게는 없었는데 그냥 막연하게 그런 건 있었어요. 그냥 들어본 데 가보고 싶다.
그래도
그러니까 좀 들어본 데거나 그 산업에서 종사하는 사람이라면 알 법한데
그럼 첫 취준 때 그런 데 위주로만 쓰셨던 거예요? 아니면
웬만해선 중견 이상으로 쓰려고 좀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은.
눈높이가 나는 그래도 들어본 곳이면 그래도 중견 이상일 거니까 이 정도는 간다.
네, 너무 그쵸.
그게 실제로도 그 눈높이를 높게 잡으니까 또 그만한 노력을 하게 되고 또 그만한 노력이 또 그런 곳으로 데려다 준 것도 있겠네요, 분명히.
그랬을 수 있죠.
이 취준하시는 분들 저나 이 오레오님처럼 뭐 스카이나 뭐 인서울 학벌이 아니어도 좋은 대기업에 충분히 취업할 수 있다는 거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오레오님이나 저처럼 학벌이 좋지 않은 전기전자공학에서 좀 좋은 대기업, 좋은 뭐 공기업, 공공기관 이런 곳으로 취업할 수 있는 좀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전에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 맥락일 수도 있는데 너무 그거에 연연해 하지 말고 학벌에 연연해 하지 말고 그냥 지금부터라도 좀 눈높이를 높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그걸 위해서 뭐 교육이 됐든 아니면 뭐 공부가 됐든 준비를 많이 하시고, 뭐 서류 떨어지면 떨어지는 거고 그냥 떨어지면 떨어지는 대로 하고 너무 그런 거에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그냥 앞으로 한 발자국씩 가다 보면 언젠가 도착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벌에 연연하지 말고. 그럼 실제로 삼성전자 주변 동기나 뭐 주변 선배나 뭐 상사분들 중에 학벌이 막 좋지 않은 경우들도 많나요?
네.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정말.
좋은 조언 감사드리고 인터뷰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